네, 일단은 삼성전자에서 이렇게 멋진 디자인의 노트북이 나왔다는 게 정말 박수를 보내주고 싶습니다. 안녕하세요. 노트북 리뷰는 danawa 노리다의 홍석표입니다. 오늘 소개할 제품은 삼성전자 노트북 칠 엔티 칠삼공 엑스비브이라는 제품입니다. 삼성전자의 노트북이 이렇게 세련되게 나올 줄이야 라는 생각이 드는 일단 외관입니다. 어, 일단 메탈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요. 이 색상은 플래티넘 티탄이라는 색상입니다. 네, 이 디자인의 이름은 다이아컷 metal body라고 합니다. 어, 다이아컷이라고 하면 이 사이드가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커팅이 되어 있습니다. 왼쪽 중앙에 삼성 로고가 자리하고 있고요. 뒷면은 밋밋합니다. 아무래도 슬림형 노트북이기 때문이죠. 고무 패킹이 네 군데 있습니다. 어, 근데 좀 특이하게 뒤에 두 개는 높이가 좀 있습니다. 아무래도 쿨링 성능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배치를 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타공망이 보이고요. 내부열을 방출시키기 위해서겠죠. 좌우에 스피커가 보입니다. 무게는 일 점 이구 킬로그램, 굉장히 가볍습니다. metal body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가볍고요. 두께는 어, 다 동일하네요. 일 점 삼칠 센티미터라고 합니다. 제 손 한마디랑 비교해보면 이 정도의 두께를 갖고 있습니다. 어, 상당히 얇고 가벼운 십삼 점 삼 인치 노트북이네요. 네, 한 손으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살살살 열면 한 손으로 쉽게 열리고요. 힌지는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. 열리는 각도는 어, 굉장히 많이 열리네요. 백팔십 도까지는 아니지만 굉장히 많이 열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디스플레이는 십삼 점 삼 인치 일구이공 일공팔공 풀에이치디 디스플레이를 갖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렇게 반사가 좀 심하죠. 반사가 심한 패널을 갖고 있다는 점. 상단에 에이치디캠이 보입니다. 그리고 하단에 삼성 로고가 보이네요. 이렇게 반사가 심하고 이너 베젤을 사용한 노트북들은 보통 터치가 가능한데 이 제품은 터치가 안 된다는 점 참고해주세요. 키보드도 새롭게 디자인되었다고 합니다. lattice 키보드 디자인이라고 해서 키 자체를 십 퍼센트 정도 크게 키웠다고 합니다. 그래서 타이핑할 때 조금 더 편안하게 타이핑이 가능하다고 하네요. 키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육열 구조로 되어 있고 상단에 이에스씨 키와 function 키들은 일반 키보다 작습니다. 네, 텐키는 십삼 점 삼 인치 노트북이기 때문에 빠져 있고요. 엔터키 아래쪽으로 shift 키를 좀 줄여서 지문 센서가 보입니다. 아래쪽으로 방향키도 보이네요. 어, 네, 전원 버튼은 여기 우측 상단에 보이고요. 반대편에는 엘이디가 노출되어 있습니다. 이 키보드 쪽도 이렇게 다이아몬드 커팅 기법으로 깎아놓은 모습을 보이고요. 네, 터치패드도 마찬가지로 사이드를 다이아몬드 커팅으로 깎아놨고요. 아래쪽에 물리 버튼이 있고 멀티 터치를 지원합니다. 씨피유는 아이 파이브 팔이육오 유 일 점 육 기가헤르츠, 램은 엘피디디알 쓰리 팔 기가바이트, 그래픽카드는 유에이치디 육이공, 에스에스디는 엔브이엠이 버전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를 탑재했습니다. 배터리 용량은 오십오 와트시라고 하네요. 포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네, 왼쪽부터 전원 포트, 에이치디엠아이 포트, 유에스비 삼 점 일 포트, 유에스비 C 타입 포트, 삼 점 오 밀리미터 콤보 단자가 보이고요. 네, 반대편에는 마이크로 에스디카드 슬롯과 유에스비 삼 점 일 포트가 보입니다. 네, 예전에 내구성이 약해 보였던 둥글둥글한 디자인은 사라지고 새로운 솔리디티 디자인으로 돌아온 노트북 칠.
어, 게다가 리눅스 기반으로 가격도 저렴해졌습니다. 삼성전자 노트북 칠 엔티 칠삼공 엑스비브이의 가격은 백만 원대고요. 이천십구 년 칠월 다나와 표준 노트북 제품입니다. 네, 전 노리다의 홍석표였고요. 최신 노트북 리뷰가 궁금하시다면 댓글 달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